오늘 말씀은 신명기 29장 14절부터 19절입니다. 이 중에 14절부터 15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신명기 29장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신명기의 말씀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새로운 언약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호렙산 혹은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 이곳 모압에서 다시 갱신됨을 강조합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신명기 29장 1에서 3절까지가 이것에 대해 설명합니다. 모세는 지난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경험을 상기시키며 과거와 현재가 모압 땅의 언약 안에서 끈끈이 연결되고 있음을 밝힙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과거부터 시작된 언약이 지금 모압에 모인 사람들에게까지만 해당되는 약속이 아니라 현재 이스라엘 자손들, 즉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새로운 삶의 형태를 갖게 될 다음 세대까지 계속되는 언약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모세는 과거부터 시작되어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는 이 언약의 중요성을 저주를 앞세워 강조합니다. 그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즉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이 벌어지는 몰락을 경고합니다. 그 경고가 다소 무섭습니다. 19절에서 20절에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서 스스로 아무런 꺼리낌도 없고 도리어 교만하다면 결국 하나님은 그에게 온갖 저주를 부으시고 그의 이름을 지워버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거주할 땅이 과거 소돔과 고모라 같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23절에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이방 민족에게도 알려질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수치의 역사가 된다는 말입니다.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로 이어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즉 이 언약의 연속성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역사에 함께 하는 것을 전제합니다. 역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 속한 역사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을 때 이스라엘의 역사는 실패한 역사가 됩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역사에 속할 때, 하나님이 이끄는 역사를 인정할 때 이스라엘은 수치의 역사가 아니라 참다운 의미를 가진 역사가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는 이정표에 따라 걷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모세라는 훌륭한 지도자를 통해서 또 옷과 신발을 닳지 않게 함으로 그들을 대적하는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케 함으로 광야의 여정 가운데 하나하나 이정표를 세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걷지 못했습니다. 광야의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이 세운 이정표가 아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민족과 문화가 세운 잘못된 이정표를 따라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이스라엘 눈에는 그 이정표가 그것이 더 만족스러워 보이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자손 역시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역사를 이끄시고 모든 역사를 한눈에 살피시기 때문에 미래에 이스라엘이 가게 될 잘못될 여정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모르지만 하나님만 아시는 그 이스라엘의 실패한 역사를 직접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단정 짓지도 않습니다. 단지 그 길의 위험성을 경고할 뿐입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모든 역사를 아시는 하나님은 이처럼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고 경고라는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역사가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언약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리고 주님의 역사 안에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의 이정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주님 안에서 한 발 한 발 나의 발자국을 새겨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길이 순탄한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갈증을 느끼고 강한 민족 앞에 두려움을 느꼈듯이 영적 갈증과 불안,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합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감추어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은혜의 경험이라고 하기에는 버거운 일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려운 순간도 찾아옵니다. 더 만족스럽고 더 나아 보이는 이 다른 길이 우리의 눈을 매료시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언약 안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역사가 하늘의 뜻에 따라 진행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깨어있으며 바르게 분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그것이 삶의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은 감추어진 상황에서도 주님이 세워놓으신 이정표를 바라보고 그 길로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기를 소망합니다.